나의 그대여 날 떠나지 마요. 하고 싶었던 그 말.
그럼 이제 어느 정도 기준이 좀 생겼죠.
네.
첫 번째 기준은 내가 two tip에서 two tip 반 정도를 줬을 때는 저 공을 거의 정면에 가깝게 보낼 수 있는 오조준이 필요 없는 두께를 칠 수 있고, 첫 번째는.
음.
두 번째는 쓰리 팁에 가까운 회전을 주려고 봤더니 저 공이 커브 양이 일어난다.
네.
이 두 가지가 생겼잖아요.
네. 네.
기준점이. 이거는 자주 하면서 이 기준점을 점점 점점 확실하게 만들어 놔야 되는 거고, 붙어있을 때 꿀팁을 좀 드릴게요.
음. 네.
보통 붙어있는 상황에서 어쩔 수 없이 얇은 면을 쳐야 될 때가 많아요.
네. 네.
네, 얇은 상황을 쳐야 되고 제가 회전을 많이 줘야 될 때 오조준을 해야 될까요?
네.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왜 안 해도 될 것 같죠?
가까워요.
오, 어떻게 알았지?
거리가. 네.
커브 현상이 거의 두 포인트 정도까지는 일어나지도 않아요. 잘.
음, 네.
일어나봤자 이만큼 정도예요.
음.
회전을 많이 주고 오조준 없이 쳐봐요.
음.
그렇다고 해서 두껍게 맞지 않아요. 요 정도 두께를 치려고 친 거죠?
음, 그렇게 얇게 아니어도 되는.
네. 어, 그러니까 이렇게 이 정도 두께를 치려고 한 거잖아요.
음.
내가 원한 두께가 맞죠?
음.
네. 괜찮은 거예요, 이 상황은.
네.
제가 나중에 영상으로 만들어 드리면은 그거 한번 확인해 보세요. 여러분들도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은 게, 그래서 이 정도 거리까지는 평범하게 쳐도 돼요.
네. 음.
근데 우리가 맨날 국면하는 공 중에 이런 공이 제일 열받잖아요. 정말 쉬운 공인데 이렇게 딱 서 있으면, 그죠?
아, 두껍게 맞아요. 네.
두껍게 맞잖아요.
네.
그죠? 이 정도 거리를 항상 생각을 하는 거예요, 내가.
음.
이 정도까지는 그냥 치면 되는 거고, 예, 이 네 포인트 정도 거리가 딱 되기 시작하잖아요.
음, 음. 네.
거의 이에서 삼 센티미터 정도 커브가 난다는 거예요.
음.
그럼 대략 한 이 점 오 센티미터 정도를 잡아보면 그래도 삼 두께를 오조준을 해야 되는 거예요.
네. 음.
내가 지금 보통 사분의 일 정도 두께 맞히겠죠?
네.
내가 만약에 팔분의 일 두께를 노리면 일 보정을 한 거고, 아예 여기 진짜 얇은 면을 노리면 이 보정을 한 거죠.
음. 네.
그럼 요 정도쯤 거기서 조금 떨어진 지점을 노리면 삼 보정을 한 거잖아요, 저희는.
음. 음. 음.
그 삼 보정을 하고 쳐봐요.
음.
평범하게. 내 기준점을 잡는 거니까 나하고 다를 수가 있어요.
네.
근데 삼 보정 정도 해야 돼요. 그래서 내가 지금 여기를 맞춘다 생각하고 치는 거예요. 큐각을 그렇게 주면 안 되죠. 아까랑 똑같이, 그렇죠. 그렇게 줘야죠. 아까랑 똑같은 느낌을 주고 치는 거예요.
딱 맞죠?
음.
한 번에 하네. 대단하다.
진짜 옆을 노렸어요.
원래 그렇게 노리고 치는 거라고요.
음.
오조준이라는 거는 저는 솔직히 많이 하지도 않아요.
음.
왜냐면은 어떤 특별한 상황이 아니면, 아, 이건 내가 세게 칠 거니까 이만큼 deflection 현상이 일어날 거니까 이만큼 오조준 해야지, 이렇게 해야지, 이게 아니에요.
그죠, 그죠. 음.
처음에 그 공을 맞닥뜨렸을 때는 어쩔 수 없지만 그 공을 많이 연습하면서 통해서, 아, 이 공은 원래 그 두께 보고 쳐야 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원래는.
음. 음, 음, 음. 맞아요.
네. 그래서 오조준이라는 말 자체는 위험한 말이에요, 따지고 보면.
음, 음.
근데 되게 특별한 상황이잖아요.
네.
제가 회전량이 많은 게 중요, 필요하고, 그렇기 때문에 오조준을 들어가는 게 유리하기 때문에 오조준을 하는 거예요, 이런 상황에서는.
음. 음. 네.
그리고 또 하나, 이 똑같은 상황에서 조재호 선수 보고 제가 감명받은 거예요.
음. 음.
이렇게 공이 서 있는데 회전을 많이 주면 아주 얇은 두께가 아니더라도 회전량으로 인해서 이 공을 맞출 수 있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렇게 있으면 쉽고 회전을 많이 주고 치죠.
음. 음.
상단 쪽보다는 옆단 쪽을 많이 주고.
네. 음.
근데 이 상황에서 제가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됐단 말이에요.
네.
근데 조재호 선수가 하는 말이 그냥 얇은 두께 맞출 수 있게 연습하면 되죠.
음.
이거였어요.
네.
우리 아까 큐각을 안, 나, 안 높였을 때, 우리 아까 큐각을 안 높였을 때 거의 정면 맞출 수 있었잖아요.
음. 네.
이거 two tip 당점, one tip 반 당점으로 각도 안 나와요?
나와요.
나오죠.
음.
아주 얇은 두께를 맞추면 괜찮잖아요.
네.
그래서 아예 오조준 없이 치는 거예요. 팔분의 일과 사분의 일 사이를 친다 생각하고 큐각을 많이 주지 않고, 그렇죠. 큐각 안 주고. 잘하네.
음.
이렇게 치면 된다고요.
네.
네. 제가 방송 경기할 때 이런 거 맨날 두껍게 맞추는 거 많이 봤어요. 저도 맨날 두껍게 맞추는 거 맨날 실수해요.
음. 네. 음.
여러분들께서도 많이 하실 거예요.
맞아요.
그래서 큐각을 아주 미세하게 살짝 들긴 하되 아까 전처럼 그렇게 연습을 한 거를 많이 하다 보면, 아, 내가 이 정도 큐각을 줬을 때는 커브가 거의 없다 라는 생각을 갖게 되고 이렇게 칠 수 있는 거예요.
음. 음.
괜찮죠?
네.
그리고 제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일목적구 붙어 있고 이렇게 내공 붙어 있고, 그래서 제가 회전을 주고 얇게 맞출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네. 네.
지금 상황이.
네.
좀 더 격하게 놓을까요? 이렇게? 이런 상황일 때 이 거리를 또 한번 생각해 보는 거예요. 옆돌리기는 끝에서 끝에 일자선상으로 서 있으면 거의 내 포인트예요. 그냥 무조건. 그럼 이 거리에서도 생각을 해보는 거죠.
음.
제가 큐각을 그 정도 주면은 커브 별로 없이 간다.
네.
근데 미세하게라도 조금은 나니까.
음.
조금은 안 됐잖아요. 그래갖고 제가 만약에 이게 한 삼분의 일 정도 두께를 친다 치면 한 팔분의 삼 정도를 맞추고 노리는 거고, 한 팔분의 이 정도 두께를 맞춰야 된다 치면 삼분의 일에 가깝게 노리는 거고, 이건 일 보정까지 안 해요.
네. 음. 음. 음.
무슨 말인지 알겠죠? 팔분의 삼과 삼분의 일은 일 보정이 아니잖아요.
음.
진짜 미세한 차이란 말이에요. 그렇게 오조준을 하는 거예요.
음. 음.
음, 해보세요.
오, 그렇죠. 요렇게. 요런 느낌으로.
음.
네. 지금 회전이 two tip, two tip보다 많이 들어가 있잖아요. 지금 two tip 정도에 들어가 있잖아요.
네.
그래갖고 요거를 자주 해봐야 된다고요.
음.
이거 솔직히 짜증나서 연습 많이 못해요.
음.
짜증 안 난다고 했지만 짜증나서 연습 많이 못해요.
<laughs>
그래서 하루에 두세 번씩만 해보면 돼요.
네.
그리고 쓰리 뱅크를 할 때도 하나의 팁을 드리면, 빌리언이 붙어있을 때 쓰리 뱅크 되게 못하잖아요.
네.
요것도 이제 여러분들께서 좀 배워놓으시면 좋은데, 제가 만약에 뭐 한 삼십오 라인 정도에 있어요. 제가 쓰리 뱅크를 칠 거예요. 쓰리 뱅크를 치는 데 있어서 이게 붙어 있어서 당점을 못 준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이런 공들을 칠 때 제가 삼십오 각도를 이렇게 지금 이런, 이런 상황을 노릴 거잖아요. 지금 삼십오 라인을 칠 거니까.
음, 음, 음.
이런 상황일 때 진짜 요만큼만 빼요. 저는 이렇게 많이 오조준하는 게 아니라 진짜 느낌만 빼요.
음.
어차피 많이 오조준하는 상태에서 커브가 나서 들어가면 각도가 길어져 버려요.
음.
그리고 커브를 최대한 덜 내고 이 느낌에서 진짜 미세하게 일 정도 이렇게 보정을 하고 치는 거예요.
네. 음. 음.
그리고 속도, 속도감과 당점감을 최대한 비슷하게 한다 생각을 하고 저 지점을 향해 놓고 최대한 엄지손가락 항상 기준 잡아놓고 지금 이런 느낌으로 잡아놓은 상태에서 부드럽게 이렇게 치는 거예요.
음.
이렇게 쳤을 때 각도가 많이 길어지지 않아요.
음. 전 오히려 붙어 있을 때 회전이 빠지니까 덜 들어가니까 조금 더 깊게 보고 회전 빠진 상태로 쳤었어요.
네. 네. 그렇게 쳐도 돼요.
음.
그것도 하나의 방법이에요. 근데 그거는 오히려 two tip 이하의 당점으로 쓰리 뱅크를 연습을 해봐야죠.
네. 음.
one tip 반 정도의 당점으로 연습을 해보는 거예요. 저는 그것도 했었어요. 근데 one tip 반을 지켜주는 게 되게 어려워요.
음.
그 자체가, one tip 반 당점을 지켜주는 것 자체가.
음.
근데 지금은 이 커브 안 나는 당점은 어차피 필요한 당점이잖아요. 붙어 있을 때.
네. 음.
커브가 덜 나면서.
네.
그 당점은 어차피 연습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쓰리 뱅크도 그걸 연습하는 게 나아요.
음.
네.
네.
여기까지 할까요?
한번 쳐봐야죠.
아, 한번 쳐보세요.
쓰리뱅크.
<laughs> 오케이. <laughs> 갑자기 열정을.
아니, 아니.
<laughs> 네. 해보세요. 네.
저 그래서 항상 조금 앞에 주고, 왜냐면은 커브가 저는 좀 맥이더라고요.
네. 음. 어, 매기면 안 돼요. 어.
그래가지고 그냥 회전 수평으로 놓고 좀 앞에 찍었거든요.
네. 아, 근데 지금 방금 뒤돌려치기 치는 속도보단 빨라야 돼요. 아, 그거보단 좀 빨라야 돼요.
아,
그거는 오히려 거리가 멀니까, 이제는.
네.
거리가 머니까 그거보단 좀 빠르게.
십오보다 조금 앞에?
예, 조금만 더 빠르게 치고, 여기를 노린다 생각을 했을 때 요거보다 조금 미세하게 앞쪽. 음. 조금 짧을 것 같은데 그래도 득점은 될 것 같아요.
음.
대충 무슨 말인지 알겠죠?
네, 살짝 세우고,
네. 그래갖고 요게 각도가 항상 중요한 거예요. 그래갖고 일, 일정한 각도를 내가 눈으로 맨날 확인할 수는 없잖아요.
네.
그리고 내가 맨날 어, 좀 높아요, 좀 낮아요 할 수 없잖아요.
음.
그래서 요걸로 잡아주면 좋다고요.
음.
브릿지를 항상 일정하니까 네, 쓰리 뱅크 할 때는 난 무조건 이 브릿지만 할 거야.
네. 음.
그리고 이렇게 붙어있는 앞 돌리기 칠 때는 이 브릿지만 할 거야. 그리고 뭐 여기서 뒤돌려치기 칠 때는 내가 이렇게 뛰어서 이렇게 브릿지만 할 거야.
음.
그래서 내가 이 백스윙에 필요한 정도에 따라서 이 붙어있는 상황에서 브릿지를 연습하는 게 제일 중요해요.
네.
예. 이거는 이제 빌리언니한테 하는 얘기도 맞는 거지만 여러분들께서도 이거 브릿지를 진짜 일정하게 하시면 생각보다 되게 감각을 쌓는데 유리해져요.
네.
네, 이런 공들을 칠 때. 어땠어요?
좋았어요.
<laughs> 그래도 오늘 되게 짜증날 줄 알았는데 짜증 안 나고 금방금방 했네요.
짜증 안 나는데요?
네, 알았어요. 빌리언니 삼십 점 가자.
삼십 점 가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